혹시 억소리 나는 연봉, 그냥 통장에 썩히고 있진 않으신가요? 쯧쯧 너무 아까운데. 요즘 똑똑한 직장인들 사이에서 입소문. 자자한 재테크 비법, 바로 퇴직연금 디딤펀드 투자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쉽게 말해 여러 이티에프를 전문가가 알아서 섞어서 안정적으로 굴려주는 똑똑한 펀드인데 수익률이 아주 그냥 팡팡 터진다는 거죠. 놀라지 마세요. 은행 이자로는 상상도 못할 연 십 퍼센트대 수익률을 단 일 년 만에 뚝딱 찍어버렸다니까요. 웬만한 펀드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껑충 뛰어올랐대요. 소중한 퇴직연금 더 이상 잠자게 두지 마세요. 디딤펀드로 야무지게 투자해서 든든한 노후 미리미리 착실하게 준비해보자고요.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해야겠죠? 꼼꼼하게 따져보고 본인에게 맞는 상품으로 현명하게 결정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